돼지연의 일본살이 마트에서 장보기. 오늘은 수업 끝나고 마트에 가요. 이온몰을 자주 가는데 오늘은 집 앞 마트에 와줬어요. 일본 카트는 대부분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한국처럼 생긴 카트는 코스트코에서만 사용하는 것 같아요. 신기하죠? 다음에는 이온몰에서도 영상을 찍어볼게요. 일본 마트입니다. 되게 아기자기하고 귀엽죠? 요즘 마늘종에 빠져서 세 봉지나 사줬어요. 당근도 튼실한 애로 골라줬어요. 팽이버섯은 항상 필수템입니다. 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군고구마도 팔아요. 한 개만 살까 고민하다가 세 개 샀어요. 여기 아기가 팔더라고요. 아기찜 하려고 사줬어요. 마트에서도 스시를 파는데 퀄리티가 꽤 괜찮아서 종종 사먹어요. 큐브치즈입니다. 맨날 구경만 하다가 처음으로 사봤어요. 우유가 다 떨어져서 우유도 사줬어요. 빵 종류도 정말 다양하게 팔아요. 맛있겠죠? 식빵도 사줍니다. 마지막 남은 계란도 가져왔어요. 처음으로 사보는 식용유예요. 괜찮겠죠? 계산을 하려고 했는데 떡들이 진열돼 있어서 눈길이 가버렸어요. 그래서 당고를 집어버렸답니다. 짜잔! 오늘 이렇게 장을 봤어요. 이제 계산을 하러 갑니다. 한국이랑 다른 게 계산을 하면 새로운 바구니에 다시 담아줘요. 그리고 나서 그 바구니를 셀프 계산대에 가져가서 직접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한국이랑은 너무 달라서 처음에 조금 당황했어요. 짐 정리하는 곳도 따로 있어서 여기서 정리해주면 돼요. 오늘은 일본 마트에서 장보는 모습을 담아봤어요. 다음에는 다른 마트도 탐방해볼게요. 오늘도 양손 가득 집에 갑니다. 끝!